코인백화점 이사장입니다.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 주말 동안 수익 챙겨간 바운스 토큰, 주피터, 솔라나, 레이어제로에 이어서 익절한 수익들인데요. 최근에 급등 보여준 비트코인 캐시 삼십 퍼센트, 크레딧코인 구 퍼센트, 세이 십이 퍼센트까지 익절하면서 꾸준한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벌써 주말부터 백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챙겨드렸습니다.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항상 투명하게 수익률로 증명해드리고 있는 만큼 아직도 이런 수익 못 챙기신 분들은 한시라도 빨리 정보방으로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제가 백날 떠들어봐야 직접 움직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종목은 리플입니다. 정말 관심도가 많고 그만큼 욕도 많이 먹는 정말 애증의 코인인데요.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유월 십팔일, 불과 한 달 전입니다. 차트 보시면 육백칠십 원 매물대 돌파하면서 추가 급등 나올 거니까 손절하지 말고 오히려 더 담아두라고 말씀드렸죠. 자, 직접 보세요. 어떻게 됐습니까? 자, 그냥 시원하게 계좌 복사했습니다. 네, 리또 속이니 뭐니 해서 그냥 지나치셨던 분들 혹은 못 참고 손절하셨던 분들 진짜 반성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코인 중에서 조정장이든 하락장이든 무조건 올라갈 코인들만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리플 코인 추가 급등 잡을 기회 가져왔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이번에는 놓치지 말고 함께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지난 관점 짚어보자면 이 육백칠십 원 돌파하면서 칠백팔십 원 매물대까지도 강력하게 돌파를 했고요. 현재는 이 팔백칠십 원 상단 매물대까지 시원하게 돌파가 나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팔백칠십 원 매물대에서 이 세 차례에 거친 돌파 테스트에 성공한 이후 정확하게 안착하면서 본격적인 반등이 나와주려고 하는 모습인데요. 거래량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칠월을 기점으로 막대한 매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물론 막연하게 매수 거래량만 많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처럼 어느 정도 이 차익 실현 물량들까지 같이 나오는 게 아주 이상적이죠. 왜냐하면 이 리플과 같이 거대한 메이저 알트코인의 경우 방금 말씀드린 대로 막연하게 이 매수 거래량만 쌓일 경우 언제 어디서 이 세력들의 개미털기로 한순간에 무너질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과 같이 오른 만큼 이 중간중간 충분한 양의 매도 거래량이 나와줬다는 것은 그만큼 더욱더 단단한 발판을 다지면서 올라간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저는 항상 캔들과 이 거래량을 기반으로 종목을 선정하긴 하지만 최근 아주 이슈인 미국 대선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긴 합니다. 이 리플의 대표가 미국의 해리스 부통령 측과 미팅을 가졌고 에스이씨와의 회의 그리고 재판 등 여러 이슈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 리플의 관심도가 높아짐에 따라 앞으로의 방향성은 아래쪽보다는 오히려 위쪽이 훨씬 더 높은 상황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차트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지금의 자리에서 하방으로는 딱 팔백칠십 원 매물대까지만 열어두시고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 천 원까지 분할 익절을 해가시면은 딱 봐도 정말 좋은 손익비로 꾸준한 수익 충분히 챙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천 원 매물대까지 상승이 나와준 이후에는 다음 타겟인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대까지도 뚜렷한 저항 없이 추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전의 영광을 다시 한번 누려볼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해 보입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말씀드린 매도 시나리오의 경우 시장 유동성에 따라 실시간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과에 대한 차이가 정말 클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만으로는 실시간 대응을 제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정보방 삼백육십오 일 운영하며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추가적인 실시간 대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상 초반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절대 말로만 떠들지 않고요. 이렇게 실제 수익률로 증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기회의 시장에서 지금이라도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조금이라도 더, 단 한 개라도 더 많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 리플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